네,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엔 중량 스쿼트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많은 분들이 무겁게 운동을 하면 너무 허벅지만 발달되고 몸이 커질까봐 걱정하시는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무게 스쿼트 얼마까지 드세요?
저는 육십오 킬로그램.
네, 육십오 킬로그램. 여러분 무겁게 드셔도 한번 은영님 보시면은 막 이렇게 막 커지지 않아요. 그래서 올바르게 엉덩이랑 허벅지 비율을 맞추면서 하체 운동 중량을 하면은 오히려 탄력 있고 예쁜 라인을 만들 수 있어서 오늘은 맨몸이 아닌 이런 프리 웨이트를 활용한 스쿼트 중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세트는 항상 워밍업으로 열다섯 번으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근데 워밍업은 이런 빈바로 하셔도 되고 초보자분들은 맨몸으로 하셔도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항상 스탠스는 와이드로 좀만 더 넓게 두고, 자, 해볼게요. 자, 시작. 그렇죠. 하나, 항상 앉을 때는 이쪽 고관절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둘, 깊게 앉을수록 엉덩이가 많이 쓰여요. 셋, 넷, 다섯, 그렇죠. 여섯, 항상 누가 이렇게 뒤로 당긴다는 느낌을. 일곱, 여덟, 엉덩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아홉, 그렇죠. 열, 항상 배에 힘을 주고 기립근에 힘을 줘서 몸을 세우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첫 번째 세트는 워밍업이 정말 중요한데 열다섯 번을 한 이유는 몸에 열을 주고 허벅지에 혈류를 모아서 펌핑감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관절 부상도 없고 바로 무게를 올렸을 때 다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은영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가벼우니까 이제 오 킬로그램씩 증량을 해볼게요. 보통 운동을 좀 하신 분들은 오 킬로그램씩 증량을 하시면 되고 초보자분들은 이 점 오 킬로그램씩 증량을 해주세요. 그리고 무게를 올린 다음에 이번 세트는 삼십 초에서 사십 초를 쉬었다가 열두 번을 할 거예요. 항상 처음에 내릴 때가 중요해요. 다리 항상 스탠스 정확히 잡고, 자, 시작. 하나, 자, 열두 개 할 거예요. 둘, 보면은 허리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무겁게 하다 보면 허리가 말려요. 그러면은 그때는 무게를 안 높이는 게 좋아요. 다섯, 그렇죠. 여섯, 포인트는 항상 여기 이렇게 찝혀야 돼요. 일곱, 여기가 이렇게 뒤로 찝혀야 엉덩이가 늘어나요. 여덟, 아홉, 그렇지. 일어날 때 배힘 하! 열, 자, 두 개. 하나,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자, 열두 개도 가볍게 하셔서 이제 오 킬로그램를 추가해서 십 킬로그램로 넘어갈게요. 지금 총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고 이번엔 열 개를 할 거예요. 네, 좀 쉬었다가. 그리고 스미스 머신이랑 다른 점은 프리 웨이트가 더 힘들어요. 스미스 머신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서 코어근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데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에 복압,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배에 힘을 계속 주라고 한 게 일어날 때 하! 배힘을 줘야 되는데 여기 배힘을 못 주시면은 이렇게 말려서 올라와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 무게가 순간적으로 여기 중간 허리에 다쳐요. 그러면서 무릎도 다치고 허리도 다치니까 어, 만약에 허리가 말리는 게 조금이라도 느껴진다 하시면은 그때는 중량을 안 올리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가볼게요. 사십 킬로그램 열 개 가볼게요. 그렇죠. 자, 항상 들 때 배힘을 주고, 자, 시선 처리 위에 보고, 자, 열 개. 자, 시작. 하나, 자, 무거워도 항상 이렇게 빼야 돼요. 그렇죠. 둘, 엉덩이를 같이 써야 돼요. 셋, 엉덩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근육이에요. 넷, 그래서 엉덩이를 쓰는 만큼 더 무겁게 들 수 있어요. 다섯, 그렇지. 여섯, 잘하고 있어요. 일곱, 그렇지. 자, 배힘 넣어주자. 여덟, 자, 이럴 때 배힘 빠, 하! 아홉, 자, 마지막 배힘 빠, 하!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사십 킬로그램 했고, 이제 오 킬로그램를 추가해서 오십 킬로그램를 하도록 해볼게요. 이게 웨이트도 똑같이 숨이 차요. 왜냐면은 순간적으로 호흡을 참고 하기 때문에 운동이 끝나고 나서 호흡이 많이 차는데, 이때 쉴 때 호흡을 진짜 <laughs> 많이 하시면 실제로 회복에 도움이 돼요. 산소 공급이 많을수록 대사가 활발해지니까 웨이트 끝나고 나서도 호흡을 일부러 많이 하시려고 하시면 도움이 돼요. 자, 이제 오십 킬로그램 가볼게요. 자, 여섯 개에서 여덟 개. 하나, 그렇지. 그렇죠. 둘, 중량이 들어가도 배힘 주고. 셋, 그렇지. 넷, 그렇지. 화이팅. 다섯, 그렇지. 배힘 빠. 여섯. 자, 두 개 갈게요. 잡아줄게. 일곱, 그렇지. 자, 마지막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 거의 안 주고 있어요. 아예 안 주고 있어요. Up! 그렇지. 오케이. 어허. 오십 킬로그램. 이 정도면은 오 킬로그램 더 추가했을 때 세 개에서 다섯 개는 더 할 수 있어요. 자, 오 킬로그램 더 추가해 볼게요. 중량을 칠 때는 벨트를 차는 게 좋은데, 어, 순간적으로 복부에 긴장이 풀리면은 허리에 부상이 있으니까 고중량을 칠 때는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이렇게 웨이트 벨트를 차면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육십 킬로그램 세 개에서 네 개 가볼게요. 혼자 할 때는 항상 여기 보조 안전바를 두고 하시고 가급적이면 서포트를 받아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중량이 올라갈수록 복압을 잘 주셔야 돼요. 자, 가볼게요. 배힘 빡 주고, 그렇죠, 가볼게요. 자, up! 그렇죠. 힘 하나도 안 줬어요. 그렇죠. 하나. 배힘 빡 up! 그렇지. 둘. 배힘 빡 주고 up! 셋. 그렇지. 하나 더 할 수 있겠다. 자, 마지막 쭉. 배힘 빡 주고 up! 더, 더, 더. 오케이. Nice. 좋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가끔씩은 중량을 치워 주셔야 여자분도 전체적인 근육 성장도 일어나고, 그리고 정말 무게를 한 번씩 치셔야 근비대가 일어나요. 엉덩이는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강한 근육이기 때문에 진짜 무겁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너무 맨몸 운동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중량 운동을 하시되 항상 복압을 유지하고, 를 유지해서 허리가 이렇게 숙여지지 않게, 안 다치게, 그리고 엉덩이도 같이 쓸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면서 운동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괜찮아요? <laughs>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오.